대한민국 거주 외국인 이백사십만 명 시대. 한국인보다 더 한식을 사랑하는 외국인들이 있다? 맛있는 한식을 찾아 떠나는 외국인의 밥상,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향한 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하얀 눈이 반겨주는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Es schneit, es schneit, es kommt alle aus dem Haus. Die Welt, die Welt sieht wie gepudert aus. Es schneit, kommt alle
노래를
독일 노래인 거죠?
aus dem Haus.
부르는 모습이 어째 익숙한데요.
Die Welt, die Welt. Guten Tag alle zusammen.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온 도른 에밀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에밀리라고 불러주세요. 우!
반갑습니다.
그래서 도른 아니에요.
거침없는 한국 생활을 담은 모습으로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에밀리, 반가워요.
엠지 중에 엠지, 공공년생 제일 젊은 피 에밀리 왔습니다. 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식당은 너무 맛있어서 진짜 자주 가는 식당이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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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가보시죠.
에밀리가 소개해줄 한상은 무엇일지 궁금한데요.
와, 여러분 대박이죠.
오.
와, 저 개인적으로 분위기한테 너무 빠져가지고 자주 와요.
그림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배고파요. 여기서 향부터 난다.
오, 독특하다, 식당이.
아!
어?
사장님! 와!
아이고, 어쩐 일이야? 어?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쩐 일이야 또?
포옹부터.
아, 사장님 보고 싶어서 왔죠.
아, 보고 싶어서?
아, 저 진짜 배고프게 왔어요, 사장님.
그래?
진짜 많이 먹을 거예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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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 식사 뭘로 하실 거야?
사장님, 늘 먹던 걸로 주세요.
잠깐 기다려.
오케이. 오, 맛있게 해주세요.
단골이라 다 아시는구나.
오케이.
식객들로 인산인해인 이곳. 저마다 무언가를 맛있게 먹는 모습이 눈길을 끄는데요.
쌈인가 봐요.
<gasps>
야, 메인 메뉴.
아, 향부터. 오늘 에밀리 한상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한상은 바로 풍미 가득한 석쇠불고기 쌈밥입니다.
석쇠 불고기예요, 심지어.
숯불 향 가득 입혀 야들야들하고 촉촉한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불고기 맛을 더욱 끌어올려줄 다양한 쌈채소와
와. 우와.
밥도 많다. 신기하다.
삼색밥까지. 한 입 먹는 순간 감탄이 절로 나오는 맛. 석쇠 불고기 쌈밥 한 상입니다.
네, 피디님 진짜 잠깐만요. 제가 먹기 전에 딱 하나만 해야 돼요.
사진? 그쵸.
야, 이거는 사진 어떻게 안 찍어요? 이건 사진 찍어야죠.
또 엠지다 보니까 또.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엠지 세대라면 빠져서는 안 되는 인증사진 오늘도 야무지게 남겨주고요.
쌈밥. 자, 이제 main guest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부터 진짜 크고 완전 야들야들하고.
음.
에밀리의 첫 선택 역시 불고기.
아우.
음.
향이 다르죠?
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었죠? 와, 너무 부드러워서 그냥 녹아요, 입에서. 불향, 숯불에다가 이렇게 구웠잖아요.
그쵸, 그쵸.
그 맛은 제대로 느낄 수 있고 너무 짭짤하지도 않고 딱 중간이 너무 좋아요.
음.
음!
맛 표현도 잘하신다.
두 번째 메인으로 넘어가야죠.
두 번째 메인.
쌈이죠, 쌈.
그쵸.
개인적으로 쌈은 뒤집어서 사야 더 잘 사게 돼요.
아, 응?
<laughs>
완전 안전하게 이렇게 싸게 되거든요. 이 느낌 아시죠?
아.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어? 이미 부러졌어요.
어, 네.
뒤집어서 사면은 더 잘 잡을 수 있고 더 입에 잘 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하는 외국인 처음 봐요, 저는.
백미도 올리고 고기도 많이 올리고 김치도 올리시고 시금치도 올릴게요.
기술자야.
많이 올려요.
한 입이죠. 한 입에 먹어야죠.
쌈 크기부터 예사롭지 않은 에밀리.
입안 가득.
어라, 그런데 에밀리 너무 오래 씹는 거 아닌가요?
씹을 때마다 씹을 때마다 새로운 맛이 열려요.
음.
입에서 <laughs> 불꽃놀이 느껴져요.
아, 음미하는 거예요.
여기서 갑자기 부드러운 맛이 피웅 하다가 매콤한 김치 맛이 피웅 하다가 싱싱한 상추의 맛이 피웅 하다가 이 완벽한 조합이 돼요.
음.
제가 여기 오면 꼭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미니 주먹밥 쌈이에요. 밥은 넣고요.
주먹밥상?
버섯도 넣고요. 시금치도 넣고요.
어, 셀프 제조네요.
여기서 특별한 된장이 나오는데 바로 우렁이에요.
오!
아.
된장도 넣으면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요. 계속.
아, 이걸 비벼요?
주먹밥을
이야,
야, 뭉쳤다.
짜잔! 이렇게 상추는 입에 넣어서요.
입에 넣어요.
뭐야, 뭐야?
자,
같이.
에밀리만의 미니 주먹밥 쌈, 그 맛이 궁금한데요.
이야. 맛있으면 박수 치거든요.
한 번에 그 맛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놓자마자 쿡 그 모든 맛이 이렇게 입에 터져요.
음.
음.
쌈추랑 먹어볼게요. 쌈추는 보시면은 <gasps> 진짜 길고 크니까 여기 있는 거 한 번에 다 넣어서 한 번에 느껴볼게요.
우와.
무려 열 가지 재료를 가득 넣어 쌈을 만들어 보는데요. 와, 에밀리 너무 큰 거 아닌가요?
우와, 와,
들어가려나요? 와!
우와.
자신의 얼굴만한 쌈에 도전해보는
아니, 이걸 먹어요?
음, 음,
에밀리.
어, 눈이 너무 커져요.
우와.
음, 그리고 입안 가득 퍼지는 맛의 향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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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laughs>
너무 컸고 너무 크다가 다 넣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 여러 가지 매콤한 달콤한 부드러운 고소한 맛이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맛있었어요. 얘기하고 싶었는데 얘기 못했습니다. <laughs> 진짜 맛이 다양했고 맛있었어요.
어.
진짜 레커다 레커!
오.
아, 아니 진짜 짜증내요.
갑자기
진짜
왜, 왜요?
왜?
이런 거는 왜 우리나라에 없을까요? <laughs> 독일은 쌈 문화가 진짜 없어요.
어, 그래요?
한 접시에다가 모든 메뉴가 나와요.
에밀리, 독일에도 불고기와 비슷한 음식이 있나요?
불고기랑 살짝 비슷한 음식이 있어요.
아.
그릴파켄이라고 파프리카랑 소금이 있는 양념을 이렇게 주름주름 해가지고 꼬치에다가 돼지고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고 숯불 위에 그릴 위에 이렇게 구운 거예요.
어, 이건 꼬치처럼.
불고기랑 불향이 이거 있어요. 짭짤하게 달콤하고 식감은 불고기랑 진짜 비슷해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석쇠 불고기 쌈밥 한 상.
육질이 좋은 고기인 것 같아요.
된장이 약간 어디서 사온 느낌이 아니라 직접 만든 느낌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식객들 칭찬 일색, 그 맛의 비밀이 궁금합니다.
사장님!
어, 에밀리, 왜?
불고기 너무 맛있어서 혹시 비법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에밀리니까 가르쳐주지.
진짜요?
어, 어.
진짜요? 아, 너무 좋아요.
갑시다.
좋아요, 좋아요.
맛의 비법을 알아볼 준비도 알아서 척척하는 에밀리.
우와, 준비 완료!
불고기 맛의 비밀부터 알아보는데요. 비법 양념장을 입힌 고기를 석쇠에 올려 숯불에 직화로 구워줍니다.
사장님, 어떤 숯 사용하신 거예요?
그 참나무로 만드는 참나무 숯이야.
참나무 숯이요?
어, 고기는 센 불에다가 빨리 구워야 돼. 그래야 맛있지?
아, 우와! 벌써 살짝 됐네요?
어, 살짝 벌써. 어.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네요.
에밀리 가만 보고만 있을 수는 없죠. 실전 투입!
어? 아, 뒤집어. 아, 아, 아.
사장님과 에밀리가 힘을 합쳐 만든 석쇠 불고기가
자,
오, 완성됐어요.
완성됐습니다.
야, 안 탔네요. 잘 구웠어요.
아, 와, 약간 직접 구웠다가 향 맡으니까 불향이 확 나요.
향 어때? 어, 맞지? 어, 맞자. 아,
에밀리의 직접 구운 불고기 맛이 어때요?
우와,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지?
와,
나는 안 먹을 거야.
왜요?
둘이 먹다 하나 죽으면 모른다 그러잖아. <laughs> 이게
아재 개그인가요?
와,
우렁 된장.
우렁된장.
이번에는 쌈장 차례.
어.
아,
다양한 재료를 섞어 쌈장을 만들어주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와.
또 하나의 과정이 더 남았다는데요.
이제 이래가지고 볶아야 돼.
네. 볶아야 돼요.
그래. 태우면 안 되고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사장님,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볶아야 돼요?
아, 이게 밥이 설익으면 맛이 없듯이 얘도 싹 익으면서 맛이 같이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잖아.
네.
그 맛을 하나 내기 위해서 이게 다 지금
팔이 안 아프세요?
팔이 아프지.
어, 벌써 스피드 느려진 것 같아.
내가 너무 어려운 거 시켰나?
아니요, 아니요. 어이, 너무 재밌어요, 지금.
힘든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재밌어.
몸살 안 나겠어?
아니요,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요.
야, 어깨 아프겠어요.
자, 이제 김이 모락모락 났고 끝났어.
파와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우렁이까지 올려주면 정성 가득 담긴 쌈장이 완성됐습니다.
예.
오.
된장도 넣으시고
에밀리 비법을 알고 먹으니 더 맛있겠는데요?
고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된장이에요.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짜잔!
음.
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에밀리도 뭘 준비해요?
어?
감자빵이에요.
감자빵.
독일 사람들 감자빵 진짜 좋아하고 이 불고기랑 이 쌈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쌈밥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바게트 같은데.
오, 쌈밥 샌드위치.
이렇게 한쪽에다가 그냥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야. <laughs>
상추 넣으시면 돼요.
오.
불고기도 넣고요.
어, 어떤 맛이 날까?
시금치도 넣을게요. 샐러드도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아, 이렇게 접으시면 되고요.
햄버거 느낌?
와! 진짜 샌드위치 같죠? 한번 먹어볼게요.
한국과 독일 맛의 조합인데요.
어떠려나?
과연 맛은 어떨지?
와! 저 약간 씹는 식감이 있어요. 그리고 빵에 바르는 된장에도 살짝 버터처럼 짭조름해가지고 너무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와! 레카, 레카예요. 와, 진짜 누군가에게 이거 맛보게 하고 싶어요.
식객들을 향해 출동!
안녕하세요. 어우, 맛있게 먹는 방법 하나 있는데 감자빵이랑 쌈밥이랑 이렇게 같이 조합해서 만드는 거예요.
에밀리표 쌈밥 샌드위치를 먹어보는 식객들, 어떤 평가를 받을지 궁금한데요.
우와! 짜자자자자자자잔.
크게 드셨다.
음, 맛있다.
진짜요?
오, 맛있나 봐요.
좀 더
바삭바삭하면서 친숙한 맛이 있어.
반미 샌드위치인가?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거는 그거는 좀 약간
네.
맛있어.
이국적인 맛이 난다.
음.
한국적인 맛이 나는.
오, 좋아요. 제 목표였어요. 백 점 만점에는 몇 점이에요?
백 점.
백 점?
오.
응.
백 점?
과연 삼백 점을 채울 수 있을지 긴장되는 순간!
한 구십삼 점.
아이고!
에이. 어, 진짜요? 아,
왜 칠 점 깎았지?
화이팅!
신선하고 다양한 쌈 채소와 숯불 향 가득 입힌 석쇠 불고기의 환상적인 만남. 에밀리, 오늘 맛있는 밥상 소개해줘서 고마워요.
오늘 에밀리와 함께한 한상 어떠셨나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석쇠 불고기 쌈밥 드시러 오세요. 다음에도 에밀리의 밥상 기대해주세요.